뭘 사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헤이리뷰가 가성비 좋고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을 소개드립니다. 소개드리는 제품은 아래 더보기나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확인 바라겠습니다. 유닉스 전문가용 드라이기 상품평 6,400여 개, 별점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유닉스 메탈티 접이식 헤어 드라이기 상품평 14,000여 개, 별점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필립스 써모프로텍트 헤어 드라이기 상품평 24,000여 개, 별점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비달사순 앤 로즈 헤어 드라이기 상품평 25,000여 개, 별점 5점 만점에 4.5점입니다. 한일전자 초고출력 헤어 드라이어 상품평 47,000여 개, 별점 5점 만점에 4.5점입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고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추가로 가장 빠른 정보를 얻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헤이리뷰였습니다.